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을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노교수TV 묘허입니다. 예, 오늘 벌써 비대면 수업 05주차 실습 시공상세 교과목입니다. 05주차 01강 주택 입면도 작도 실습 1 1편 Housing Elevation Plan and Drawing Practice입니다. 그리고 02강에서는 주택 단면도 작도 실습 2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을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위에 보이는 이 영상물이 금일 05주차 01강 강의 영상물 요약편으로 단독주택 입면도 작도 실습 1 여러분들 보고 계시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래 다음 장은 유튜브 창민님이 제작한 3분짜리 영상물 설계 도면 입면도에 의해 영상물을 시청한 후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여러분 다음을 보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상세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본 도면인 평면, 입면, 단면도 외에 그 외에 어떤 도면이 있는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왜 대략적이냐? 근데 사실 도면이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 사실은 이제 전형적으로 들어가는 도면들이 있는데 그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도면들에 대한 설명을 일단 드리고, 각각 케이스들은 이제 나중에 다음 영상을 하나씩 하면서 또 설명을 드릴 생각입니다. 자, 우선 이 도면은 이 건물 자체가 스케일이 50분의 1 도면이죠. 스케일 50분의 1. 실제 이 건물이 지어진다고 하면 도면에서 이 뽑아본 이 형태가 실제로 지어지면 이 규모보다 50배 크다는 거예요. 실제 건물을 50분의 1로 축소해서 그려진 사이즈가 이 사이즈라는 뜻이죠. 자, 이 평면도에서 1층 바닥이랑 지붕 평면도가 있는데 디테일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사다리를 통해서 지붕으로 올라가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가는데 파라펫이 있기 때문에 또 내려와야 되는 형태가 돼요. 자, 이 부분에는 계단을 넣는데 철골로 계단을 짜서 stringer라고 보통 합니다. 철골 계단을 디귿자 형태의 철골 부재를 사용해서 계단을 짜는데, 아무튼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면 안에 공간이 있다고 하면 이 안에서 해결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이 안에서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다음 도면으로 넘겨서 도면 자체를 한 장 더 만들어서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다리가 올라와서 사람들이 여기에 올라서고 이렇게 내려오는 건데, 이 폭, 계단의 폭, 계단 자체의 폭, 그리고 이 계단 참의 폭, 그리고 사다리와 계단과의 그런 거리에 대한 치수들, 이게 무엇인지, 이 바닥이 어떤 재료로 쓰였는지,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이 자체에 대한 또 좀 더 자세하게 이 디테일 평면에서 또 섹션을 끊어서 단면을 끊어서 또 자세히 보여주고, 자, 이 부분을 보시면 stringer라고 하는데 철골로 만든 계단을 stringer라고 보통 합니다. 그래서 이제 폭이 250짜리, 그리고 높이는 등간격으로 168보다 조금 더 이제 많겠죠. 소수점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이 부재가, 이 플랫폼이 밖으로 빠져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가세, knee brace라고 보통 이런 형태를 knee brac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이 부분은 어떻게 콘크리트의 이 철골을 부재를 어떻게 지부시킬 것이냐, 뭐 그런 디테일들이 나오게 되죠. 자, 그리고 입면도에서, 원래는 입면도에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아닌데 이 건물 자체는 건물이 작아서 뭐 다 이것저것 우겨 넣은 거예요. 별도의 도면을 만들기에는 양이 너무 작기 때문에 합쳐 놓은 겁니다. 자, 실내재료 마감표라고 합니다. 이 건물은 뭐 휴식공간, 그리고 이제 현관 부분, 그리고 화장실인데, 이 바닥은 어떤 재료를 할지, 얘는 비닐 타일, 얘도 비닐 타일, 얘는 방수에서 뭐 세라믹 타일, 바닥, 그리고 걸레받이는 어떻게 할지, 벽은 어떻게 할지, 천장은 어떤 재료를 할지, 천장의 높이는 어떤지, 이런 걸 실내재료 마감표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도일람표라고 하는 건데요. 이것도 물론 원래대로라고 하면 따로 도면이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 건물은 규모가 작기 때문에 축약해서 굳이 쓸데없이 양을 늘릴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복가 높이, 스틸 도어인데 복가 높이가 어떻고 몇 개인지, 자, 프레임은 어떤지, 뭐가 들어가는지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거죠. 자, 스틸 도어인데 아까는 첫 번째 스틸 도어 1, 2 넘버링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꼭 필요한 것들은 일단 이 정도가 되고, 자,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이 있었죠. 그러면 화장실 확대 평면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화장실 벽면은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그런 도면들이 나오는데, 이것까지만. 자, 아까 화장실 부분 확대한 화장실 확대 평면도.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 ABC라고 되어 있는데 A 이쪽 면을 보겠다는 거예요. 자, B 이쪽 면을 보겠다는 거고 C 이쪽 면을 보겠다. 화장실은 왜 따로 그려주냐면 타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타일 계획을 어떻게 할지, 이런 기구 같은 게 어떻게 설치되는지, 어떤 치수 같은 게 다시 명확히 규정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평면도에 이런 치수를 넣기에는 자리가 부족하죠. 그래서 따로 한 장을 만들어 줍니다. 자, A 면도 보시면 문이 있고 거울이 있고 세면대 있고 대변기 있고 타일들이 어디서부터 와꾸를 끊어서 가는지 대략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죠. 이건 이제 화장실 내부 칸막이 벽, 그리고 칸막이 문, 이것도 뭐 아까 보셨던 C면도. 자, 지금까지 보셨던 건축 평면, 입면, 단면 그 외에 들어가는 도면들에 대해서 알아보셨고, 건축 도면도 물론 중요한데 이 뼈대를 이루는 건축의 구조를 따로 다룬 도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 도면이라고 하면 크게 건축도면, 구조도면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건축도면에서 간략하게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구조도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 입면도 작도 실습 본론 내용 우측에 여러분 요약편으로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참고하여 주시고요. 네, 다음 장 본론 내용은 우리 대학 건축전공 유튜브 이준혁 파울러스 교수님께서 주간 수업을 위해 작성하신 주택 관련 영상물로서 지난주 평면도 강의에 이어 금일 01강에서는 주택 입면도 작도 실습에 대하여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이준혁 교수께서 15분짜리 영상물로 정성껏 설명해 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이준혁 교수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제 교과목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주택 입면도 작도 실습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1층, 2층 평면도를 작도해 오셨죠? 자, 오늘은 건축물의 얼굴에 해당하는 정면도를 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사절지를 준비하시고 I자와 T자 다 준비하셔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보조선을 그리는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이제 여러분들 테두리선을 그리시고 보조선, 중심선을 잡고 중심에서 자, 3000, 4500, 자, 오른쪽으로 3000, 왼쪽으로 4500, 자, 기준으로 해서 3200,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더 3200, 위로 2500, 2500, 아주 심플하게 그릴 수 있도록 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선을 전부 다 그려주시고 자, 작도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심선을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난주까지 그리셨던 1층 평면도와 2층 평면도 두 가지를 가지고 자, 참고를 해서 자, 건축물의 제일 남쪽에서 위로 쳐다보고 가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중심선을 그리기 위해서 중심선은 무슨 선이었죠? 1.3선. 그래서 중심선을 그리기 위해서 요렇게 요렇게 크게 몇 가지가 있었죠. 평면도에서도 나오던 중심선을 그리기 위한 보조선들을 몇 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수평선들도 따라서 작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치수에 따라서 중심선을 위한 보조선 먼저 작도를 하시고, 다음처럼 자, 중심선, 즉 1점쇄선이 되겠습니다. 1점쇄선들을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수직선 뚜뚜뚜뚜, 자, 쭉쭉 있는 대로 전부 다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수평선도 위에서부터 아래로 반듯하게. 자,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1점쇄선 중심선을 그릴 때 잘 표현이 되지 않았는데 분명하게 보이게끔 1점쇄선 중심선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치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데요. 자, 제일 아랫부분에 가던 중심선에서부터 얼마? 3200, 즉 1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얼마? 또 3200, 2층이 되겠습니다. 또 얼마? 3층은 2500이 되겠습니다. 자, 보조선을 그리면서 이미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게 도대체 뭔가를 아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자, 치수선 한 개 층의 높이를 이야기를 하고요. 요 세 개 층을 다 합치니까 9000이 나왔죠. 9000은 이 건축물의 최고 높은 곳까지의 높이를 자, 표현하는 dimension, 즉 치수선이 되겠습니다. 가로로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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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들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보조적으로 있는 자, 이 부분과 이 부분 네, 치수도 간단하게 마킹을 해두면 여러분들 입면을 그리시기가 가장 쉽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이제 입면을 그리기 위해서 입면이 어떻게 생겨먹었나? 평면 1층과 평면도 2층 작도할 때 여러가지 디자인에 따라서 그렸는데요. 평면을 뒤집어서 수직으로 세워서 실제 사람이 눈으로 앞을 쳐다보고 있으면 보여지는 건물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선, 즉 벽체 보조선을 지금 푸른색으로 freehand로 그렸는데, 아, 평면도를 보니까 1층은 여기서 여기까지, 2층은 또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위에 3층의 지붕에 해당하는 지붕층의 경우는 이렇게 인데, 여기 치수들은 각각 자, 사이즈들이 있습니다. 자, 중심으로부터 아까 보조선들 다 그렸었죠. 그렸는데 가장 기준이 되는 가운데 보조선들 로부터 자, 3000 떨어져서 그리고 900 더 떨어져서 3900이라는 자, 거실 부분에 거실 창호가 들어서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서 2400짜리 건물의 입구 부분 모양이 되겠죠. 자, 이런 형태로 가고 2층에 올라가면 1층보다 툭 튀어나가서 실제 사람이 이렇게 서 있을 때 비를 맞지 않고 들어갈 수 있는 포치의 형태로 되어 있어서 2층 부분과 3층 지붕이 더 튀어나가 있습니다. 그게 얼마 튀어나갔냐고요? 600. 그리고 요게 마감을 위해서 자, 500이 내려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헷갈리는 치수들은 위에 지붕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지붕 측평면도를 그리진 않았는데 건물의 전체 모양을 이해하기 위해서 입면도를 작도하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의 마감, 지붕 용바로 고리라고 하죠. 자, 중심선으로부터 얼마? 135 정도 올려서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고요. 특히 더 제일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1층에는 실이 있었는데 특히 뒤쪽 다용도실하고 실 쪽으로 들어가는 곳이었죠. 이쪽으로 들어가는 곳 위에는 공간이 없죠. 평면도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공간이 없는 곳에 2층에 테라스 부분들이 만들어지는 곳이고요. 여기서 떨어지지 말라고 난간이 자, 2층에서 올라온 높이 2층에서 얼마? 1750 정도 난간 높이를 형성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모양을 위해서 난간이 여기까지 가면 입면이 이렇게 되겠지만, 자, 여기는 나중에 철제 와이어링을 해서 이런 형태, 여러분들이 카페나 뭐 이런 데 가시면 자주 보이죠? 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밑에 조금만 올려서 치켜 올려서 750을 올려서 구조물로 있고 여기 안에는 또 다른 건축 부재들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치수들을 자, 가장 기본인 처음 설명한 중심선으로 이쪽 3900짜리 거실의 창호, 커다란 창문이 아래쪽에 형성이 되는 곳과 요걸 위해서 자, 가선, 벽체 보조선들을 건물의 전체 모양새를 이해하기 위해서 자, 가선을 먼저 그려주시고 요 치수대로 지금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을 듣지 않고 작도를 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가선을 어느 정도 보조선을 그렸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벽체선들을 지금 굵고 붉게 지금 표현을 해 두었는데, 여러분들은 진한 선으로 굵은 선으로 그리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굵은 선으로 표현을 해주시고, 그 다음 벽제선만큼은 선명하게 보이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밑에 다시 거꾸로 다시 가서 바닥에 대지선을 굵게, 여기 지금 GL, ground level이라고 불립니다. GL들을 표현하는데, 자, 건물은 이 안쪽에만 있고요. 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한 개 층의 층고, 1층의 층고는 3200, 2층의 층고는 3000, 3층에 해당하는 지붕층, 자, 2500의 높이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 층고, 하나의 층고, 여러분들도 집에 가면 집에 층이 있죠. 아래층, 위층 뭐 해서 하나의 층의 높이를 층고라고 하는데요. 아래층 바닥 구조물 위에서부터 위층 바닥의 구조물 위까지를 중심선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땅바닥으로부터 한 개 층이 얼마 올라가 있나, 그 두 번째 층은 얼마 올라가 있나, 지붕층은 얼마까지 올라가 있나, 자, 그걸 구분하기 위한, 자, 대지선, 자, 실제로 건축물이 지어져서 만들어질 때 표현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대지선이 되고 그 다음에 건축물의 외곽선이 다 되면 제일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창호겠죠. 창호, 즉 창문들입니다. 창문이나 문짝. 자, 외부에서 문짝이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현관문 같은 경우 이렇게 보이겠지만 대부분 많이 보이는 것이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문들입니다. 자, 1층의 창문, 1번 창문, 2번 창문, 3번 창문. 특히 1번 창문 같은 경우는 1층의 거실, 커다란 바닥으로부터 쫙 바깥을 내다볼 수 있는 창호로 커다랗게 위치하고 있는데, 2번 창호는 벽 한가운데 쬐끄만하게 이렇게 뚫려 있죠. 알고 보면 평면에 화장실 부위에 있는 곳입니다. 환기, 화장실에 냄새가 빠지도록 화장실 환기를 위해서, 그리고 화장실에서 여러 가지 볼일 보는데, 자, 프라이버시라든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작게 뚫어서 환기용으로, 그리고 살짝 채광을 할 수 있도록 이런 형태로 가게 되고요. 3번과 4번 같은 경우는 각각의 방에 여러분들 침실 또는 여러분들 공부방 등등에 달려있는 창호의 크기, 공간의 크기에 따라 창문의 크기들이 바뀌는 것들이 표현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clears throat> 나중에 <clears throat> 보시고, 자, 해서 개구부라고 불리는 창호, 즉 벽에 구멍이 뚫려 있다 이 말이죠. 뚫려서 유리창으로 막았는 것들을 대부분 우리가 창호라고 하고 있고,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실용도별로 창호의 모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창문들을 그려본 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하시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창문선은 이제 디테일들을 그려주는데요. 이제 마감하기 위해서, 자, 제일 진하게 보이는 것이 이 부분이죠. 그 다음에 창문의 경우는 투명하니까 창틀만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부분들, 이거 뭐지? 선이? 구조체가 아니라 와이어링이라든가 금속재, 바 등등으로 난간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난간을 설치하는 내용들이 되겠고요. 요 선들, 요 지붕의 골지라고 하죠. 자, 가다 보면 지붕이 밋밋한데 일정 간격 가면 위로 볼록, 또 밋밋하다 위로 볼록, 볼록볼록볼록한 그 골지의 간격들을 표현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의 간격들은 여러분들이 도면을 보시고 적절한 선으로 나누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재료 표현과 마감재. 특히 이 부분은 전벽돌이 되겠습니다. 여기 표현이 되어 있죠. 전벽돌. 그래서 검은색 전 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벽돌의 모양. 보통 벽돌하면 붉은색인데 전벽돌은 대부분 회색 또는 검은색 형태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것들을 표시하고, 이러한 전벽돌의 간격은 이 줄무늬 얼마 간격으로 긋나요? 원래는 70입니다. 벽돌 두께가 약 60mm, 6cm 정도 되고요. 가로로 길게 넣었을 때 거기에 덧붙여서, 자, 벽돌과 벽돌 사이를 붙이기 위해서 중간에 10cm 정도 이렇게 해서 70mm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수평 매질을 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런 패턴이 들어가는 벽돌도 있지만 여기 표현되어 있는 스터코 칼라, 요즘 흰색 화이트로 많이 이렇게 하죠. 자, 이런 것들이 표현되는, 그렇지만 흰색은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재료만 하게 되고요. 지붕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일정 간격보다 철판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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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힌 것들 자주 보셨을 거예요. 요 가장 비싼 재료로 징크라고 하는데 부속 구조 철물 일체 이렇게 해서 지붕에 비를 맞으면 썩지 않고 흘러내릴 수 있도록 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던 이렇게 구조체로 난간을 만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안전 난간 1200 이상 해서 난간의 간격은, 요 간격들은 약 150mm 정도, 15cm 정도 띄워서 쭉쭉쭉쭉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난간은 이 부분과 이 부분 두 군데 설치가 되어집니다. 자, 해서 재료 표현 및 마감재 글자도 쓰고 지시선도 따서 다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정면도가 완성이 되었고요. 보조선들이 있죠? 자, 이제 살금살금 지우개로 지워주셔야 되겠죠? 자, 지워주고, 자, 도면 부호 및 여러분들, 자, 테두리선 그리고 표제부란 완성해 주시면, 자, 완성된, 자, 정면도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시고 다음 주에는 이쪽은 정면이었죠. 건축의 가장 얼굴에 해당하는 곳. 그 다음에 이쪽 출입 문 쪽, 뒤쪽, 베란다와 정원 쪽, 뭐 좌측면도, 우측면도, 그리고 뒤쪽이라고 해서 배면도 이렇게 있지만 여러분들 실습은 자, 정면도와 다음 주에 그리시는 좌측면도, 우측면도 등등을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퀴즈방 퀴즈 OX 문제 주택 입면도 작도 실습 간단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입면도 벽체선은 굵은 입면선으로 분명하게 그려주고 GL ground level 땅바닥 선으로 아주 굵은 선으로 그려주며 그라운드 레벨 선입니다. GL선은 아주 굵은 선으로 그려주며 GL에서 1층 및 2층 그리고 지붕층의 높이 구분을 하기 위한 가선을 먼저 표기하여 준다. 정답은 5. 두 번째, 대지선과 건축선의 외곽선이 표기되면 그 다음 중요한 것이 창호선인데, 창호선은 개구부선 중간선으로 그려 나가는데 창문의 경우는 유리가 투명하므로 창틀만 표기되며 난간 등의 표기는 별도로 하여 주면 된다. 정답은 5. 세 번째, 재료 표현과 마감재 그리기에는 벽돌벽 표현은 수평으로 70mm 약 7cm 정도로 재료 마감선 즉 해칭선으로 표기하면 하지 않는다. 예. 정답은 X죠. 표기 해칙선으로 표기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공지한 바와 같이 동영상에서도 출석 댓글 인사말과 강의 종료 댓글 풀이를 학번과 함께 꼭 남기시고 나가셔야 여러분들 동영상을 청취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건강한 생활 영위하시기 바랍니다.